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모매착 몸애라인 장요근 마사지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제품은 장요근부터 목, 허리까지 다양한 부위를 관리할 수 있는 만능 마사지기야. 처음 장요근에 사용해봤는데 깊은 압박감이 느껴지면서도 편안하게 스트레칭할 수 있어 완전 만족스러웠어. 특히 목과 어깨를 마사지할 때는 긴장이 쫙 풀리더라고. 복부와 허리도 부드럽게 압박해주는 게 너무 좋았고 사용 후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확실히 들어. 디자인도 심플하고 휴대도 편리하니 사무직이나 앉아서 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리빙아울렛 장요근 마사지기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뱃살 제거와 근막 이완을 동시에 해결해준다고 해서 기대가 컸지. 사용해보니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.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마사지를 할 때 기분이 너무 좋고 두 개의 돌기가 확실한 지압을 주면서 뱃살도 점점 줄어드는 느낌이었어. 특히 운동 후에 사용하면 피로도 확실히 풀리더라고. 디자인도 인체공학적으로 되어 있어 손에 착 감기고 다양한 강도로 조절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. 건강과 몸매 관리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 정말 추천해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